시 너무 어 오늘 조명 켜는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우와 여기가 너무 그림 같죠 여러분 응? 너무 그림 같아요 여기 이렇게 풀빌라 요 <놀람> 안으로 들어가면 이제 방이 있습니다 여기 있는 풀은 깊이가 그 어른 허벅지 정도. 발이 야 다? 지어발다 오! 지호 지 근데 지오지오 지오 떠다니는데 그래도? 하하하 지호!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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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 다! 발는다니까그는 아, 그러네 <languages> 예, 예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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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예, 그러면은, 저도 들어가 보겠습니다. 어디다 보 <laughs> 저희는 경기도를 살, 사는데, 서울 촌놈처럼 이렇게 개구리를 신기해야 합니다. 개구리 보이시나요? 네. 개구리... 보이시면, <laughs> 개구리. 보이시면, 댓글 달아주세요. 우리나라 개구리 같아요. 작은 거 보니까. 이런 애들은, 어? 해치면 안 돼요. 네. 응. 네, 해치면 안 돼요. 응. 그리고 보호해야 그리고 돼요. 그리고 보았다고 해가지고 잡으려 하면 안 돼요. 맞아요. 그리고 이런 마른 풀은. 어, 주야, 그러지 마. 그, 뭐야, 저, 개구리가 놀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런 마른 풀을 뽑아야 하는데. 그냥, 아니, 아니에요. 그냥 놔둬도 돼요. 야, 그런데 저 개구리가 참 귀여워요. 어, 그래. 너무, 너무 신기합니다. 처음 봐요, 저는 나, 처음. 봐요. 전 지금 아빠는, 지금은 어. 저, 저희. 어, 지금 이거. 어, 만지지 않기로 엄마랑 약속했잖아 지금은 저희, 지금